자, 이번에는 능률 교과서 고등학교 김성곤 교수님이 쓰신 책 2과, 예. 제목이 이게 막 그 쓰레기에서 보물을 찾는 거 겁니다. 자, 일단 그거부터 하겠습니다. 2과 그러니까 해석부터. 단어는 기본적으로 했다고 보고요. 했다고 보고 그 다음에 음원 있어, 음원. 그죠? 예, 음원을 좀 많이 들어보라고 권장합니다. 네, 많이 들어보십시오. 그리고 따라 읽으십시오. 경화여고 이비고의 이 영어 시험은 교과서가 일단 주고, 그 다음에 아침에 하는 뭐 Morning English인가 뭐 있습니다. 예, 거기에서 또 좀 나오죠. 20%인가 30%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침 공부 소홀히 하면 안 되고, 이제 지금은 고1은 다 매번 매일 가나? 요즘? 코로나 때문에? 예. 아무튼 학교 수업을 등한시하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없습니다. 네. 자, 갑니다. 네, 첫 번째 요거는 우리 했던 거 복습한다 생각하면 되겠죠. 네. 자, 매일, everyday 매일 점심시간 동안에 during은 뒤에 이렇게 명사 이렇게 나옵니다. 뭐뭐 동안에. 자, 제이미가 즐기죠. 예, enjoy에 s 붙었습니다. 주어가 3인칭 단수라 그렇죠. 뭐를? Soft drink를 즐겨 마시나 봐. 예, 음료수, 탄산음료. 그리고 has a decision, 어떤 decision이 있대. to make 이렇게 결정해야 할 사항이 하나 있대요. make a decision이 결심하다, 결정하다거든. 결심해야 할 하나 한 가지가 있대. has는 have의 3인칭입니다. have의 3인칭 이렇게. What should he, what should he, what 의문사 앞에 나왔죠? He do, 그죠? do의 목적어가 what이다, 그죠? 뭐 그가 무엇을 해야만 하는가? 의문사가 있는 문장의 의문문은 의문사를 앞으로 빼고 나머지 의문문 구조죠. 조동사가 있는 문장의 의문문은 조동사를 앞으로 보내죠. 그러니까 주어, 조동사, 동사 원형 이렇게 있다면 의문문은 조동사를 앞으로 보내겠죠. 근데 의문사가 있을 때는 의문사가 맨 앞에 오겠죠. 그래서 의문사, 조동사, 주어, 동사 원형 온 거죠. What은 뒤에 있던 거야. 뒤에, 뒤에, 뒤, what. <laughs> 뒤에 있던 거, do. 자, with empty can, empty가 빈이야, 빈. 예. 이 빈 캔은 이제 통이야, 통. 알루미늄 통 같은 거. 그래서 이 빈 통 가지고 무엇을 해야만 하는가, 그죠? 예. 자, 많은 사람들이 would answer 이렇게 대답하곤 하죠. Recycle it. 그거 재활용해, 이렇게.
Obviously 명백히 그 말이야. 뭐? 명백히. 명백히 지고. Recycling은요, is good for, be good for 하면 뭐뭐에 좋답니다. 많은 이유로 좋아요. 그 말이야. 많은 이유로 좋습니다. 명백히. 뭐, 리사이클링 하는 거. 뭐 좋죠. 네, 많이 좋아진 거지 뭐. 자, 우리는요, 이 사람이 갑자기 우리는이라는 말로 딱 우리 갑자기 이 글쓴이가 읽는 사람을 하나로 생각해. 뭐 하나로. 우리 줄일 수 있어요. reduce, can은 뭐뭐 할 수 있다죠? 줄일 수 있습니다. 그죠? 뭐를? 양을, 그 말, amount. 뭐 양을? 쓰레기 양을 이렇게. 근데 throw는요, throw의 throw의 pp입니다. Throw가 던지다야. Away는 멀리죠? 그러니까 멀리 던져. 그래서 버리다야. 그죠? 근데 얘는 pp니까 버려지냐. 그러니까 버려진 쓰레기의 양을 줄일 수 있는데 그 양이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버려진 엄청난 양의 쓰레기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를 덜 사용할 수 있겠죠. 콤마 동사 열거 나열입니다. 그죠? 예, 그럼 맨 마지막에 and 동사 이렇게. 그러니까 can reduce, can use, 그다음 can converse 그죠? 보다 적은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죠. 뭐보다? We would, 우리가 사용, 이때 would는 여기에 use하고 빠진 거죠. 에너지. 우리가 사용하는 것보다 더 적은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죠. 뭐하기 위해서? 새로운 제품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에너지. 그러니까 우리가 새로운 제품을, 새로운 어떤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 사용하는 에너지보다 더 적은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다. 그죠? 그리고 뭐 conserve, 보존하다. 자연 에너지, 천연 자원이죠. 뭐 함으로써? 재활용함으로써. 미안합니다. 재사용, 재활용이지? 재활용함으로써. 여기 by ing 그죠? 요거는요, 빈칸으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좀 눈여겨봅시다. By ing는 ing 함으로써 그래. In ing는 ing 할 때, on ing는 ing 하자마자. 근데 by ing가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리사이클링, 재활용함으로써, 그죠? 천연자원도 우리가 보존할 수 있죠. 지하자원. 하지만, 자, 영어 독해든 독해에서 이 however는 참 중요합니다.
반전이 반전. 강조 있고요. 리사이클링이 완벽한 방식은 아니라는 거죠. Waste를 manage 관리하는데 waste는 쓰레기입니다. 얘가 동사로서는 낭비하다 그러면서 명사는 쓰레기죠. 쓰레기를 manage하기 위한 완벽한 방법은 아니다 그 말이야. 그러면 리사이클링 하지 마라. 그럼 다른 얘기를 해주겠죠. 이 방법보다 더 나은 게 있다니까. 예. 자, 그것은 여전히 요구합니다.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요. 자, 이것은 뭡니까? 리사이클링이죠. 뭐하기 위해서? Purify, 정제하는 거야. Used resource, 이미 사용된 에너지. 아, 미안합니다. 자원이죠. 이미 사용된 자원을 정제하기 위해서는요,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필요로 한다. 그죠? 또 convert, 바꿔요. 그것들을 새로운 제품으로. 역시 convert는 여기에 연결된 겁니다. To purify used resources and to convert인데 to를 생략한 거야. 자, 재사용된 에너지를 정제하는데도 엄청난 양의 에너지 필요하고요. 또 그것들을요, 새로운 제품으로 한번 사용된 자원들을 새로운 제품으로 convert, 바꾸고 전환시키고 변화시키는데도 엄청난 양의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죠. 그래서 어법 문제 조심이라고 여기에 써 놓으십시오. 여기 뭐라고? 어법 문제 조심 이렇게 같이. 네. So 그렇다면 그죠? 자, 그러면 그냥 뭐 재활용하지 마 이거야? 아니죠. 방법을 뭐 해주겠지. 방법 제시. 뭐라고? 방법 제시. 문제 해결 방법 제시하는 겁니다. 와라 뭐면 어떨까, 그죠? 뭐뭐 하는 게 어떨까? 전치사 about 다음에 동명사 씁시다. 그죠? 창의적으로 reuse. use 사용하다, re 다시 재사용하는 건 어떨까, 그죠? 재사용하려고 애쓰는 건 어떨까, 그죠? 즉 다시 말해서 upcycle, recycle보다 위죠, 위. 예, 그것들을 대신에. Or는 즉 다시 말해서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자, 이러한 새로운 접근법, 이러한 새로운 접근은요, 예, 보다 더 인기를 얻고 있다, 그죠? 요거 동명사입니다. 예, 동명사입니다. 얻고 있다. 아, 미안합니다. 진행형이다. 미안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진행형입니다. 진행형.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진행. 자, 이 새로운 접근법이 예, 보다 더 인기를 얻고 있다. 왜냐하면 since는 이유, 이유, 이유. 뭐에? 그것이요. 뭡니까? 얘는 upcycle이죠. 네, 이것은 훨씬 더, even은요, 비교급 more 앞에 있기 때문에 훨씬이야. more가 나오면 than이 있습니다. 훨씬 더 친환경적으로 우호적이야. Environmentally friendly. 뭐보다? 리사이클링보다. 그죠? What's more, 게다가 첨가입니다. 첨가. It can also be fun. 이건 심지어 재미있을 수도 있어요. 몇 가지 여기 inspiring, 영감을 팍 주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How는 어떻게입니다. 어떻게 주어 동사, 그죠? 예. Have pp 현재죠. 창의적으로 업사이클 해왔는지, old 오래되고 이미 사용된 것들을 어떻게 업사이클 해왔는지 또는 했는지에 대한 영감을 주는 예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 밑에는 이 예들을 쭉 적었겠죠. 그죠? 네. 자, 다음 넘어가기 전에 잠깐만 쉬겠습니다. 12페이지 가서 잠깐만 쉬겠습니다. 어디로 넘어갑니까? 12페이지. 아, 이게 녹화 중단이 안 되네. 계속 가야 되네. F, O, 안, 네, 계속 가. <laughs> 이게 안 돼. 12페이지. 계속 갑시다. 끊을까, 여기서? 자, 네, 지우고. 자, through는 통해서, 그 말 통해서. 뭐라고? 통해서. 그죠? 업사이클링 통해서. 네. Seemingly는 겉으로 보기에는, 그죠? 겉으로 보기에는 쓸모없는 사물, useless 쓸모없는 사물들이요. Can be transformed. 안 되겠다. 선생님이, 아, 갑시다. Can be transformed. 원래 transform A into B인데 이게 수동태가 돼갖고 주어가 앞으로 간 겁니다. 겉으로 보기에 쓸모없는 물건을 그 어떤 것으로 transform 시켜, 변형시킬 수 있다, 그죠? 완전히 어떤 것, 다른 것, 완전히 다른 어떤 것. Something을 completely와 different가 꾸며졌어. 완전히 다른 어떤 것 이렇게. 다시 한번 completely different가 이걸 꾸며준 겁니다. 근데 그 어떤 것은 이 something입니다. 그죠? Useful, 유용해요. 그죠? 일상생활에. 일상생활에 유용한 완전히 다른 것으로 변형시켜 줄 수 있다. 변형될 수 있다. 자, what do you think? Do you think 가르치고요.
네가 생각하기에 what can be done, done은 do의 PP입니다. 수동태죠. 예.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뭐 가지고? Old truck straps 가지고, car seat belt 가지고, 그리고 bicycle inner tube 가지고. Old truck straps와 car seat belt와 bicycle inner tube 가지고 당신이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자, 개별적으로 각각입니다. Truck straps, car seat belt, bicycle inner tubes. 이거. 이러한 것들은 look like 명사, 명사처럼 보인다. Look like 명사, 명사처럼 보인다. 쓰레기처럼 보입니다. But 하지만, but with a little imagination. 아주 사소한 작은 상상력 가지고, 그죠? 이 형제들이 누구? 마커스하고 다니엘이요. Repurpose, 재생산했나 봐. 그것들을 뭐로? 완전히 새로운 것으로. 매우 강한 백. Repurpose라는 거 다시 한번 비추고. 이러한 가방들이 완벽합니다. 완벽한 거죠. 뭐로? Bicyclist가 일하러 가요. 매일매일 일하러 가는 bicyclist에게는 완벽한 거래요. 어떠한 기후에서도. In all kinds of weather는 어떠한 기후, 온갖 종류 기후니까 어떠한 기후에서도 이 자전거 탄 사람이 일하러 가는데 완벽한 가방이래요. 비가 와도 안 좋다 이거죠. 네. 여기 문법적으로 조심할 게 for의 목적어는 going to 요거고요. Bicyclist는 going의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해석을 bicyclist가 즉 자전거를 타는 사람이, 그죠? 이렇게 이로 해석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어법 문제 조심 이렇게 해주세요. 비슷하게 마찬가지로, 그죠? 자, 비슷한 경우입니다. 자, man 어떤 사람이 돼요? 아니, 요 칼리 펄슨이라고 부르는 사람과 그의 파트너들이 have been reusing이야. 재사용하고 있대. 창의적으로. 뭐를? 오래된 모터사이클 타이어를. 근데 어디서 갖고 왔냐면 발리야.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가져온 모터사이클 타이어를 오래된 거를 재생하고 있대. 아, 두 가지입니다. 그죠? 자, a number of는 많은인데 shocking이야. 어마어마하게 많은 타이어들이 get thrown away. 버려져요. get 형용사. get 다음에 형용사 그렇게 되는 거야. throw away는 버리다인데 pp입니다. 버려집니다. 거기에 매년. 거긴 어디입니까? 인도네시아 발리죠.
They are serious environmental problem. 그것들은요. They는 뭡니까? Motorcycle tires죠. 아주 심각한 환경적 문제이죠. 왜냐하면 그들은요. Cannot decompose. Decompose 하면 분해되다야. 분해될 수도 없고요. 분해되지도 않고요. 또는 be recycled, cannot be recycled. 재활용 될 수도 없기 때문에 그래요. 자, 문제 해결 방법 제시 들어갑니다. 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목적. 파슨과 그의 팀은요. Turn A into B. 아까 transform into 있었죠? 똑같은 겁니다. Turn A into B 하면 A를 B로 바꾸는 거야. 그것들을 sandal bottoms. <laughs> 그 슬리퍼 있죠? 슬리퍼 밑바닥으로 바꾸고 있대요. 타이어 고무를 샌들 이렇게 모양 있잖아. 여기 이렇게, 응? 응. 이게 아니지. 여기 있으면 이게 안 되지, 그죠? 이게 있으면 안 되고, 예, 선이 아마 선이 이렇게 돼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발가락 끼겠죠? 이렇게. 그래서 발가락 끼겠지. 이렇게 돼 있나? <laughs> 잘 못 그리네. 예. 이렇게 돼 있겠다, 이게. 예, 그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발가락 끼겠죠. 이 밑깔창을 쓴다 이거죠. 자, 그러면서 그때 그들은 또 캔버스 사용해요. 천연 재료로. 뭐하기 위해서? 다른 샌들의 부속을 만들기 위해서 부속품들 있죠. 이 줄 같은 거. 그래서 캔버스나 천연 물질들을 사용합니다. What a great reuse of resources. 이거 저겁니다. 예, 감탄문이야. 얼마나 끝내주는 천연자원의 재사용이냐, 그죠? 네, 요거 감탄문 어순도 좀 기억해 둡시다. 자, 여기까지만 일단 하겠습니다. 두 개. 예, 수고했습니다. 네.